자, 안녕하십니까. 보스 <clears throat> 에프브이 오백 에이치, 그러니까 high impedance mono 채널 전용 볼륨 페달입니다. 보통 기타나 베이스에 많이 쓰이고 있고, 오백 엘은 low impedance고 그 스테레오에 보통 그, 그 뭐냐 건반에 많이 쓰이죠. 얘는 모노 채널로 기타에 많이 쓰입니다. 이게 뭐냐 그 high impedance 전용 포트가 달려있지만, 그렇지만 많은 기타리스트들과 또 기타 쓰신 많은 분들이 드라이브 채널이 여기 있고, 또 이거 드라이브 채널 여기 인풋에 들어가고 이제 아웃풋이 이제 공개, 공간계로 나간 이런 식으로 low impedance 신호를 받는 식으로도 많이들 쓰십니다. 어, 우선 이거를 처분한 이유는 생계비도 그렇고 이 큰 사이즈가 많이 무겁고 부담이 되기도 해요. 산 이유가 있어요. 튼튼하고 든든하니까. 아주 많이 알려진 페달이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유지보수도 그만큼 용이할 거라는 생각에 샀고 그만큼 용이하기도 하고요. 음, 아직 수리 내역은 딱히 없어요. 뭐 좀 덜 나사 하나 풀리고 뭐 조인 정도? 뭐 중간에 접점 부활제 그냥 살짝 한번 뿌려준 정도. 노이즈가 난 적이 한 번 있어요. 네, 그거는 이 포트, potentiometer 포트가 원래 소모품이라 많이 쓰다 보면 이제 이렇게 움직일 때 잡음이 한 번씩 생기긴 하는데 딱 한 번 뿌렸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 되게 깔끔하고요. 작동에 이상 전혀 없고, 네, 우선 modify가 된 부분은 없는 그런 풋볼륨 페달입니다. 신품가 지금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이렇게 팔린 걸로 알고 있고, 음, 얘 그 기어 타임즈의 기타리스트도 그 쫙 이제 일렉 기타 효과음 나면서 이제 딱 등장해서 pedalboard 안고 있는 게 나오는데 거의 이거 달려있어요. 이거 진짜 많이 쓰십니다. 제가 아는 여러 기타리스트 분들도 이거 많이 쓰시고, 무엇보다 크기 때문에 세밀한 조절이 가능해서 되게 좋아요. 무겁고 튼튼하고 탱크 같아요, 진짜. 쇳덩어리, 아, 뭐 아령 급급까지는 아니어도 전 딱 보고 만져보면, 야, 얘는 비비탄 만지더라, 약간 실총 만진 느낌? 얘를 접해보시면 그렇게 느끼실 거라 생각하는데, 전 기능에 문제가 없고 성능 훌륭하고, 전, 전 생계를 위해서 지금 처분을 하려고 하는데, 그냥 기타 포트에도 우선 볼륨이 있고, 제가 볼륨 주법을 그렇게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많이 썼는데 요즘은 쓸 일이 없어요. 당장은 우선 생활비 마련용으로 네, 처분을 합니다. 다음에 산다면은 네, 이걸 살 수도 있고, 뭐 아마 modify가 안 돼 있는 내용이고, 네, 불가피하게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슬픈데 커브감 좋고요. 보스 볼륨 페달 중에 유격 있는 놈들 있거든요. 이렇게 유격이 없어요. 지금 움직일 때 유격이 전혀 없어요. 쓰다 보면 사람들 중에 또 간혹가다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움직이신 분들이 있는데 내부 부속이 휘고 유격이 생겨요. 생겨요. 그렇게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썼냐면 살짝 올려서 발로 살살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하지 않았어요. 제가 기타 연주를 그렇게 서서 하지도 않고 우선은 네, 노이즈가 없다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제가. 우선 클린 톤부터. 자, 픽업은 예, 코로나 모던 플러스인데 출력이 좀 센 편이에요. Neck 픽업, rear 픽업, rear 픽업을 할 건데 rear 픽업이 split, 이게 split이고 이게 split 안 한 건데 full로. 네, 좀 그래도 픽업 출력이 좀 강한 편이고 드라이브 잘 먹는 픽업인데 이거 갖다 한번 clean tone 한번 싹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잡음 없죠? 지금 지직거리는 건 제 줄 세팅이 안 좋아서 줄에 buzzing이 나는 거예요. 좀 고출력을 받아볼까요? 얘 지금 high impedance가 들어가야 이게 포트가 high impedance가 잘 받는 포트긴 한데 low impedance도 잘 받고 사람들이 이렇게 보통 진짜 많이 쓰기도 하고, 드라이브 걸고서 이제 볼륨을 싹 올리면 이제 얘 노이즈가 있냐 없냐 그걸 판별할 수 있는 그런 시금석이 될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자, 드라이브 지금 자 티에스 나인만 좀 드라이브 살짝 걸어서 올려볼게요. 자, 티에스 나인 하나가 좀 부족하죠? 레투, 네, distortion이죠. 얘는 이제 얘로 갖다가 이제 stack을 하면은 노이즈가 더 나오기 쉬운 환경이 되겠죠. 제가 말하는 노이즈가 뭔지 아실 분들은 아실라 생각해요. potentiometer의 knob를 돌릴 때 생기는, 자, 기타 포트 얘 지금 노이즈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륨 페달 안 쓰고 뭔지 감 오시나요? potentiometer는 이렇게 쓰다 보면 노이즈가 생겨요. 얘는 이 정도 수준의 노이즈도 생긴 적이 한 번도 없고, 저는 어? 있나 없나 싶을 때 한번 제가 접점 부활제 좋은 거 하나 사서 뿌려봤어요. 지금 전혀 문제 없고 커브감 좋고, 지금 커브감 조절하는 그 나사도 제가 텐션을 강하게 준 적도 없고, 자, 노이즈가 없습니다 지금. 한번 갈매기 한번 날려봐야 되나?
얘를 어떻게 제가 pedalboard를 들고서 지하철을 탄다거나 어디 지역을 이동을 그렇게 해본 적도 없고, pedalboard 그냥 집에 모셔두면서 얌전히 막 쿠당탕 할 일도 없이 얌전히 뒀던 그런 pedalboard입니다. 포그가 되게 뭐랄까 low impedance 신호의 출력을 키워주는 느낌이 있어요. 포그를 켜봤거든요. 자, 풀앰프 페달 한번 켜볼게요. 음. 앰프 환경 말씀드리면 오십 와트 감쇠기 안 사용해서 앰프 자체 볼륨 좀 줄여놨는데, 오십 와트 앰프 두 개, 이렇게 보스 fv five hundred 두 개를 갖다가 캐비넷 여기, 여기랑 바로 여기에다가 네, 지금 총 백 와트죠? 이걸 켜놓은 상태입니다. 이만큼 노이즈가 들리지 않습니다. 제 파워가 훌륭한 덕도 있는데 볼륨 페달이 지금 제 역할을 훌륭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거 아, 진가를 알아보시고 get하실 분들은 네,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